근데 저는 사실 진짜 연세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
올해 9이에요, 9. 69.
와, 그러니까 어떻게 65. 근데 원래 힘이 좀 세신 거죠?
이제 몸에 배서 제 습관 돼가지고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이 쉽게 얘기해서 뭐 이 역도 선수가 계속 자기 몸무게 2배, 3배를 들 수 있잖아요.
아, 네.
그와 똑같아요. 이것도 계속 일을 하다 보면은 내 몸무게 2배, 3배를 들을 수가 있어요. 예.
그네, 그러네.
그러니까 저 무거운 나무도 들고 다 하는 거지. 젊은 사람들은 뭐 일을 하려고는 하는데 마음은 그런데 시집 와서는 일을 못 해요. 그냥 못하고 그냥 가죠.
왜 못 하겠대요?
힘에 붙이니까 못 하는 거예요. 힘이 힘들어요. 먹고 식구들 먹여 살리려면 이거라도 해야겠다 했을 적에 와서 하는 게 숯가마 일이지.
그지, 그지.
특별히 내가 아 저걸 내가 꼭 해야겠다, 저걸 꼭 배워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없어요. 그래서 나도 그래서 매일같이 이 일을 하지만 지금은 몸에 배갖고 괜찮아요. 좋아요. 오히려 좋다고요. 앞으로도 이제 힘이 닿는 데까지는 내가 계속 하고 싶어, 이거를, 이 일을.
그러니까 오히려 몸 쓰는 일에 건강함 같은 게 있는 거.
예, 그렇지요. 이제 몸 쓰고 땀 흘리고 힘든 일을 하는 거가 그게 몸에 배가지고 그게 좋다고요. 이게 편하게 일하는 거 그게 안 좋아요.
드디어 완성된 참숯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바로 백탄입니다. 숯은 태우는 온도와 식히는 방식에 따라 두 종류로 나뉩니다. 700도 내외로 구워 가마 안에서 천천히 식히면 흑탄, 1000도 이상의 고온에서 구운 후 밖으로 꺼내 재빨리 식히면 백탄이 되죠.
이게 숯이 이렇게 두들겨 보면은 이렇게 쇠소리가 나잖아요.
네.
달강달강 이런 식으로.
네.
이런 것들이 숯이 다 좋은 거예요, 이런 거.
아, 이렇게,
예, 예. 탱탱탱 소리 나는 거.
네. 그러니까 확실히 나무 소리랑 다르네, 진짜.
예.
이제 참숯을 크기와 모양에 따라 분류하고 포장할 차례.
상중하로 이렇게 이제 크기별로 이게 분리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고르는 거예요. 큰 거, 작은 거. 그리고 이런 통숯 같은 거 이런 거는 별도로 우리가 요 절단해가지고 이 정화용 숯으로 이제 따로 별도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얘는 하고, 그럼 이게 통숯이고,
예, 안 깨진 거. 이런 게 이제 상탄이래, 이제 큰 거 이런 거.
이게 요 정도 크기가 상탄.
예. 예.
그리고 중탄은 그러면, 아, 요게 중탄 정도?
중탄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사이즈, 그치? 이게 중탄 정도.
상중 하루 해갖고 나오는 거예요.
아, 요게 하 정도고요.
예.
아.
화로의 크기, 고기의 종류에 따라 쓰이는 숯이 다르기에 크기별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이 숯은 이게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아, 왜요?
이거, 이 껍데기, 이건 이거대로 또 활용해요. 이건.
껍데기는 껍데기대로요?
예, 이거는.
껍데기는 물론 타버린 채까지 비료와 탈취제 등으로 가공되기에 숯은 어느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꼼꼼히 빼야 된다고 하신 이유가,
그렇죠. 다 돈이죠. 이게 다 목재를 나무를 사다가 여기 구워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게 버리는 게 하나도 없지, 이게.
야, 이런 부스러기 하나까지 다 돈이래요. 와.
정성껏 만든 참숯이 모두 소중하게 쓰이길 바라봅니다.